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자, 오늘도 귀여운 삐린입니다. 오늘 할 게임 판타지 테일 RPG 벌써 4화네요 여러분. 자, 오늘은 다음 보스인 피전트를 잡으러 갈 겁니다. 자, 그 전에 이번 버전의 패치상 굉장히 큰 게 하나 있습니다. 뭐냐면 바로 여러분, 시키 모델이 바뀌었습니다. <laughs> 시키 모델이 그 세이버 시키로 바뀌었습니다 여러분. 굉장히 예뻐졌죠? 하지만 전 개인적인 취향으로는 이전 시키가 더 예쁘다는 거. 아무튼 시작합니다. 비튜브. 자, 우선 피전트를 잡으러 가기 전에 이거 드래곤 터틀 100회 클리어 99번까지 클리어 해놨고요. 그 다음에 쉐이드 100회 클리어 99번까지 클리어 해놨습니다. 이거를 100번까지 마무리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갑니다. 이거 드래곤 터틀 뿅. 자, 패턴이 끝나면 바로 샥 해주면 끝. 바로 쉐이드 갑니다 여러분. 쉐이드가 나오면 바로 샤샤샤샤샤 샥 샥. 아이고, 당근 투척 빗나갔어. 아무튼간에 바로 샥 이렇게 해주면 끝. 자, 이렇게 해서 쉐이드까지 모두 잡아보았습니다. 바로 100회 클리어, 그 다음에 또 100회 클리어 해주시면 스킬 포인트 2포인트 얻었죠. 요거 전부 다 쌍의 종루에다 넣어주겠습니다. 그리고 쌍의 종루 마지막 특성을 보스는 2초의 기절과 100% 추가 피해. 이거는 2회 공격 횟수 증가. 이게 당연히 좋은 거 아닌가? 아, 데미지 증가가 아니고 이건 그냥 순수하게 100% 피해를 준다는 거구나. 근데 대신 2초의 기절을 거네요. 그럼 저는 2회 증가, 기절 같은 건 필요 없어요 여러분. 전 그런 거에 의지하지 않습니다. 아무튼 <laughs> 자, 바로 자, 피전트. 얘가 몇 번째냐? 일곱 번째인가요? 일곱 번째 사냥터 피전트 바로 갑니다. 뿅! 자, 과연 생긴 거는 당연히 피전트겠고 어떤 패턴이 저를 괴롭힐지 기대가 됩니다. 어이! 야, 어디가 너? 뭐하냐? 당근, 성을 지어? 부셔! 바로 부셔지는데요? 성을 짓네요 여러분. 저 성을 부셔야 되는 것 같습니다. 안 부수면 어떻게 되나? 다행히 건물이 약합니다. 저기요. 이거 성 안 부수면 어떻게 되지? 근데 성 짓는 거 말고는 이거 성 지으면 쌍의 종류 쓰겠습니다. 오케이, 요렇게 데미지 장난 아니죠 여러분. 이게 시킵니다. 이제 특수 패턴 나올 때 됐는데. 너 특수 패턴 같은 거 없니? 잘 가라 그러면. 여러분 정말 쉬운데요? 너무 쉬운데요? 그냥 건물이 한 방에 터지니까 <laughs> 뭐지? <laughs> 바로 일단 뭔가 반지 끼겠습니다. 와, 공격력 70, 공격력을 그냥 깡으로 75를 늘려주네요. 대박. 자, 그러면은 너무 쉬운데 피전트? <laughs> 여기 드래곤 터틀이랑 쉐이드랑 비교하면은 패턴이 너무 간단해요 여러분. 너무 쉬운데 너무 쉬워 진짜. 이건 뭐라 말로 형용할 수 없을 정도로 쉽습니다 여러분. 이거 밸런스가 잘못 조절된 것 같아요. <laughs> 아무튼간에 바로 자, 한번 자, 요거 건물 안 부수면 어떻게 되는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건물 안 부수겠습니다. 뭐 폭발하려나? 자, 일단 건물 안 부숴보겠습니다. 소환된 유닛들의 공격력이 증가합니다. 아, 뭐 공격력 같은 게 저기서 이제 소환수나 뭐 약간 그 유닛들이 나오면서, 아, 포탑도 설치하네. 이게 이제 공격력이 증가한다고 합니다. 그렇구나. 그러면은 그럼 죽어. 볼 거 다 봤어. 너는 더 이상 나에게 가치가 없다. 죽어, 죽어, 죽어. 이거는 뭐 그냥 바로 그냥 이거 호락적 빡 해주면 안 맞았네. 어딨냐? 왜 피전트 어딨냐? 왜 안 맞냐? 단검 투척! 어이씨, 짧아. <laughs> 자, 아무튼 이렇게 해서 피전트 두 번째 잡아봤고요. 그러면 진짜 노가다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삐용. 자, 여러분 이렇게 해서 피전트 10번 잡기, 자, <laughs> 11번 잡기 <laughs> 클리어했습니다. 뭐 이렇게 빨리 잡았냐? 이거 너무 빨리 잡히니까 저도 모르게 계속 잡은 것 같습니다. 자, 이제 딱 해주면은 토벌 레벨 무려 8 벌써 달성했습니다, 여러분. 자, 그리고 여기서 좀 특이한 게 이제 액세서리부터는 보시면은 기본 효과 공격력 플러스 150에 밑에 전투 특성이라 해가지고 스탯이 붙습니다, 여러분. 저는 지금 치명 23, 그러니까 치명타 올려주는 그런 반지를 착용하고 있는데요. 여기 보시면 막 신속 이런 것도 붙고 특화 이런 것도 붙으니까 이제 여기서부터는 아이템 설명에 나오는 저 퍼센트 있잖아요. 퍼센트. 저게 이제 100%짜리로 구해주는 게 가장 좋을 것 같기는 합니다. 왜냐면 스탯을 늘려주니까요. 자, 아무튼 이렇게 해서 피전트 10번 처치까지 완료해봤고요. 자, 그러면 이제 피전트 50회 잡기 계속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50회 잡아줘야 이제 씨 엘리멘탈 잡기가 편해지겠죠. 바로 갑니다. 병. 자, 여러분 피전트 잡는 방법입니다. 아주 쉽습니다. 피전트. 자, 보스 소환 눌러놓고 왼쪽 위로 와요. 왜냐면 얘는 게임을 시작하면 바로 왼쪽 위로 달려오거든요. 자, 왼쪽 위로 올 때 칼 던지고 바로 두 번 벱니다. 그러면 이제 일단 맞고 시작하고 바로 쌍의 종로 타다다다닥 해서 건물 터뜨려 준 다음에 이제 호락적이랑 있는 스킬 니노까지 쓰면 쿨 타임이 전부 돌게 돼요. 그 다음에 이렇게 하면은 0이던 mana가 5가 됐죠. 바로 직사에만 키고 베고 호락적하고 짝짝 하면 이제 쌍의 종로 쿨 타임이 돌아서 이렇게 하면 끝납니다. 자, 여러분 여기서 꿀팁. 자, 마을에서 돌아오기 귀찮죠? 자살해줍니다. 자살한 다음에 부활을 누르면 바로 사냥터 안에서 살아나요, 여러분. 이렇게 하면 어떻게 되느냐? 바로 사냥을 다시 할 수 있다는 겁니다. 바로 이 업적 클리어하기가 굉장히 쉬워진다는 거죠. 그럼 어떻게 하느냐? 똑같이 그냥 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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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짝바짝 해주면은 요렇게 바로 클리어가 된다는 겁니다. 여러분 얼마나 쉽습니까? 망치 얻었네. 오케이, 이렇게 해서 여러분 50회 처치까지 한번 해보았습니다. 피전트 보상을 땅땅땅 받아주시고 요것도 빵 받아주시면은 완료. 수상한 스태미너 컬렉션을 얻었는데 이 컬렉션의 능력은 체력을 2000 상승시켜줍니다. 덕분에 제 체력은 11,126이 됐네요. 아주 좋습니다. 자, 그러면 바로 계속해서 여덟 번째 보스 한번 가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바로 여덟 번째 보스는 water elemental이었던 것 같은데 sea elemental이네요. Sea elemental. 자, 그러면은 바로 sea elemental 한번 잡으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뿅.
자, 씨 엘리멘탈 지형은 위쪽에 물이 있고 아래쪽은 땅이네요. 약간 드래곤 터틀보다 더 거북이 같은 그런. 뭐야, 돌진이야? 아, 두 대밖에 못 때렸어. 돌진? 아잉? 아, 이게 이제 이렇게 소리가 나면 돌진이고 이제 소리가 안 나면은 돌진이 아닙니다. 이건 돌진이고요. 그 다음에 바로 직사이만 켜주시고, 자, 이건 돌진 아니고요. 바로 쌍의 종로 배줍니다. 빠상. 이것도 돌진 아니고요. 포션 하나 먹고 빠상 해주고, 바로 호락작 끝나기 전에 호락작 한번 배주고, 이건 카운터 한번 내줄게요. 이건 돌진입니다. 바로 피해주시고, 바로 칼 한번 던지고 피해주시고 배고, 이제 특수 패턴 나올 때 됐는데 나는 뭐해, 뭐 맞고 죽은 거냐? 아, 저거 맵에 계속 이렇게 뭐 파동 같은 게 돌아다니고 있네요. 맵에. 저게 지속 데미지 계속 주는 거 있는 것 같습니다. 안 그러면 내가 이렇게 죽을 이유가 없어. 이건 꽝 찍히겠죠? 오케이, 바로 카운터. 자, 특수 패턴입니다. 특수 패턴입니다. 특수 패턴입니다. 뭔데? 너무 쉬운 패턴인데요? 뭐죠? 이게 다야? 정말 개인적으로 느끼기, 아, 뭐야. 파도. <laughs> 파도 맞으면 날아가. <laughs> 신기해요. 좋습니다. 이것도 패링을 하려고 했는데 실수했네요. 자, 이거 돌진 피해주시고 바로 쌍의 종로로 마무리해주면은 게임 끝납니다. 여러분, 아주 쉽네요. 씨 엘리멘탈. 자, 여기서 이제 씨 엘리멘탈과 피전트까지 잡아봤는데요. 뭔가 밸런스가 잘못된 것 같아. 이게 전에 잡았던 그 드래곤 터틀과 쉐이드 같은 경우에는 패턴이 너무 짜증나가지고, 하, 우리가 걔들이 더 어렵던 것 같아. 이거 패턴이 너무 쉬워요, 얘들. 왜 이렇게 쉽지? <laughs> 밸런스 조절 너무 잘못된 것 같습니다, 여러분. 자, 아무튼간에 그러면은 이제 씨 엘리멘탈도 노가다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갑니다. 비용. 아, 여러분, 씨 엘리멘탈이 물에 들어가 있으면은 워터 엘리멘탈을 무한 소환합니다, 여러분. 야, 그건 좀 아니지. 야, 씨, 워터 엘리멘탈을 저렇게 소환한다고? 그건 좀 아닌데요? 어떡하냐, 이거. 아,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니야. 와, 이거 장난 아닌데. 아, 이거 아니잖아요. 무적 일단 버틸게요. 무적으로 씨 엘리멘탈을 위로 좀 올려 보내겠습니다. 이거 좀 아니잖아, 얘들아. 아, 이러면은 난이도가 체감이 되지. 물 쪽으로 절대 보내면 안 되겠네요, 얘를. 아, 너무 고통스럽습니다. 이거 워터 엘리멘탈을 물 쪽으로 보내면은 안 돼요. 얘 씨 엘리멘탈은 무조건 아래쪽에서 잡아야 되는 거야. 물에 들어가니까 워터 엘리멘탈 계속 나와. 이거 말도 안 돼. <gasps> <laughs> 자, 그러면은 계속해서 씨 엘리멘탈 <laughs> 노가다 계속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너무 이거는 조금 신박한 그런 패턴이었네요.
자, 여러분 마지막 씨 엘리멘탈입니다. 자, 엘리멘탈을 일단 거리를 시작하자마자 겁나 둬서 아래로 끌어내려야 돼요. 일단 그냥 이렇게 원거리 공격은 피하고 얘가 돌진할 때까지 그냥 가만히 있어요. 예, 돌진하죠? 자, 이러면 이제 싸우면 됩니다. 얘가 이제 물에 들어가면은 자, 그 쫄들을 엄청 소환하기 때문에 굉장히 귀찮아지거든요. 그래서 얘는 항상 아래쪽으로 끌어내려서 사냥해야 됩니다. 이렇게 올라가면은 큰일 나는 거예요. 자, 내려와라. 그리고 제가 그 이전 화부터 말했는데 저는 이 랜덤 요소를 정말 싫어하거든요. 근데 이 맵은 랜덤이 너무 심해요. 저거 밑에서 저거 날아오는 거, 저거 밑에서 날아오는 투사체 저 정말 싫어요. 저거 때문에 뭐 되는 게 없어. 랜덤 요소는 제발 좀 사라졌으면 하는 바입니다. 저게 맞으면 스턴이 걸려가지고, 아니 데미지만 들어오면 인정하겠는데 스턴까지 걸리니까 너무 싫어요. 저거 밑에서 나오는 거. 야, 저게 뭐냐? 자, 이제 직사의 만 쓸 수 있는데, 아, 저 스턴 제발. <laughs> 정말 싫네요, 스턴이. 자, 직사의 만을 쓸 수 있지만은 안 쓰고 있는 이유는 아직 특수 패턴이 안 나왔기 때문입니다. 자, 나왔죠? 특수 패턴은 그냥 걸으면 피해집니다. 쭉쭉쭉 걸어요. 쭉쭉쭉쭉 쭉쭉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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걸어주면 다 피해집니다. 이제 직사의 마음 키고 쌍의 종루 하고 착 호락짝 해주면 넌 이미 죽어있다.
お前はもう死んでいる。
이렇게 클리어해주시면 됩니다, 여러분. 아주 쉽죠? <laughs> 자, 씨 엘리멘탈 10회 클리어 바로 갑니다. 뿅! 뿅! 자, 이렇게 토벌 레벨 9레벨을 달성했습니다. 여러분, 아주 좋습니다. 자, 여러분 이렇게 오늘 피전트와 씨 엘리멘탈까지 잡아봤는데, 이게 해보니까 이게 저처럼 이렇게 컬렉션을 전부 다 모으면서 뭐 이렇게 전부 다 모으고 아이템도 전부 다 이렇게 다 착용하고 뭐 이렇게 해서 착실하게 성장해온 캐릭터가 아니면은 피전트부터는 살짝 약간 난이도가 생기는 것 같습니다. 왜냐면은 그 피전트가 짓는 건물을 시키는 바로바로 한 방에 터트려 버리는데, 이 제가 그 부캐로 키운 이 착실하게 성장하지 않은 그런 캐릭터들은 그 건물을 못 부수더라고요. 아무리 때려도 건물이 터지지가 않아. 그래서 이제 피전트부터는 팀플을 하거나 아니면 착실하게 성장해온 캐릭터들만 할 수 있다. 약간 그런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자, 그러면 이제 오늘 이렇게 해가지고 피전트와 씨 엘리멘탈까지 잡아보았습니다. 피전트는 너무 쉽고 씨 엘리멘탈도 이제 쉽기는 한데 그 랜덤적인 요소 그게 너무 싫어요. 진짜 제발 이런 컨트롤 게임에 저런 운빨 요소를 넣지 말아줬으면 하는 바입니다. 뭐 이거 그냥 제 개인적인 의견이고요. 뭐 아무튼 간에 <laughs> 자, 일단 게임 자체는 정말 재밌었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수고링 뿅. 하, 오늘은 여기까지다. 다음에 다시 보자.